안녕하세요, grdnrush입니다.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요, 이걸 해볼 겁니다. 보통 이렇게 면 위에 프린팅을 하는 건 실크 스크린이라는 방식을 많이 이용하는데요. 실크 스크린으로 프린팅을 하는 것이 제일 좋긴 좋은데, 지금 저희는 이렇게 한 장이나 두 장 이렇게 제작을 하려면은 실크 스크린으로 제작하기에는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판을 또 떠야 되고, 그리고 뭐 squeegee도 있어야 되고, 헤라도 있어야 되고, 이 틀도 있어야 되고, 그 틀을 막는 샤도 있어야 되고, 굉장히 공임이 많이 가요. 그리고 실크 스크린 방식은 동일한 프린트를 한 뭐 백 장, 최소한 한 열 장, 스무 장 뭐 요 정도 하면은 적합한 방식인데, 지금같이 이렇게 한 장, 두 장 정도를 하려면은 배보다 배꼽이 큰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보여드릴 거는 이런 프린팅을 할 때 효율적으로 한 장이나 두 장 정도 뭐 이렇게 굉장히 극소량으로 만들 때 적합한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후드티를 준비를 했습니다. 후드티는 blank 후드티를 많이 사용하는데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후드티죠. 그래서 제가 준비한 후드티는 길단사의 드라이 블렌드라는 후드티를 가져왔어요. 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근데 이 후드티를 선택한 이유는 해외 뮤지션들, 막 카니에 웨스트나 트래비스 스캇 그런 뮤지션들이 자신의 앨범이 나왔을 때 이런 굿즈를 판매를 합니다. 그런 굿즈를 보면은 보통은 이렇게 길단사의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해요. 이게 뭐 가격도 싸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그래서 이렇게 뭐 후드티 재질이 뭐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근데 아시죠? 감성으로 입는 이 미국 감성, 미국 감성으로 우린 입어주면 됩니다. 짠! 그래서 이 blank 후드티가 있고, 그리고 어떻게 프린트를 할 것이냐, 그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제가 선택한 방식은 스텐실의 방식입니다. 그 스텐실의 방식은 이런 종이가 있으면은 자기가 새기고 싶은 모양을 잘라내요. 구멍을 내서 잘라내고, 구멍을 낸 종이를 옷에 대고 잉크를 이렇게 바르면은 그 종이를 떼어내면 그 잉크가 발라진 부분만 여기에 묻게 되겠죠. 그렇게 프린트를 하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스텐실의 방식으로 프린트를 하게 되면은 좀 안 좋은 것이 있어요. 한 종이 안에 모든 걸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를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그걸 프린트를 하게 되면은 약간 좀 투박한, 약간 러프한, 약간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거를 준비를 했습니다. 요게 무엇이냐면은 커팅 시트지예요. 뭐 음식점이나 이런 데 가보면은 뭐 오픈 뭐 이렇게 시간 써있고 유리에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그 시트지를 이렇게 붙이거든요. 이제 그거를 여기에 옷에서 붙이고 잉크를 바르면은 여기에 이제 프린트가 된 것처럼 되겠죠. 바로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디자인을 했어요. 이게 에이포 사이즈거든요. 이 에이포 사이즈의 커팅 시트지, 인터넷에서 커팅 시트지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여러 가지 사이트들이 나와요. 잘 보셔가지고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뭐 물론 이렇게 자신이 어떤 걸 할지 그거에 대한 디자인 파일이 있어야겠죠. 이게 육천구백 원인가 그랬어요. 가격이 엄청 괜찮죠?
잘 보이시나요? 여기에서 이제 제가 프린트할 부분만 이렇게 좀 잘라줄게요. 에이포 용지 한 장에 한두 개만 넣기는 좀 그래가지고 이 똑같은 걸 막 반복시켰어요. 여러 가지 사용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렇게 잘라냈어요. 띵크업아웃 로고입니다. 보일려나? 너 초점 잘 잡고 있니? 난 너가 항상 좀 불안하다. 아무튼 이렇게 잘라내고 여기서 제가 프린트할 부분, 그 부분을 떼어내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이시죠? 어? 아하. 이게 떼어내실 때 요런, 요런 부분 있죠? 요런 부분은 잘 떼어내셔야 돼요. 되게 불안합니다. 자, 이렇게 떼어냈습니다. 이 뒤는 그냥 이 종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시트지입니다. 제가 프린트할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의 시트지를 제거를 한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요 후드티에 요렇게, 요렇게 프린트를 할 거예요. 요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시트지를 붙이고 나서 이제 잉크를 바르면은 요 부분만 남겠죠? 그래서 요 시트지를 이제 세팅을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되냐면은 요거, 이 아스테이지라고 불리는 요 투명 테이프예요. 요거를 이제 여기 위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요 아스테이지를 이렇게 벗겨내요. 이렇게 이런 투명 아스테이지, 이걸 벗겨내고 여기 위에 올려줍니다. 올려주고 이렇게 붙여줘요. 그 다음에 여기를 잘라줘요. 여기 눈금자 선이 있기 때문에 이 수평을 잘 잡아가지고 맞춰서 잘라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넣어주고 최대한 평평하게 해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하고 요 정도 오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뭐 요 정도? 요 정도 위치에, 요 정도 위치에 이제 프린트를 할 예정이에요. 요 가운데를 잘 맞추고, 이 가운데 맞아? 같아요. 이렇게 붙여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띄어내줘요. 띄고 얘도 같이 띱니다. 그리고 요거를 요렇게 붙여줘요.
이런 부분 있죠. O, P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을 잘 붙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위에 있는 걸 떼줍니다. 뗄 때 이런 데 조심해야 돼요. 요런데 여기 요런 P 손으로 잘 잡아가지고 한 번에 확 떼시면은 안 됩니다. 조심히 상처받지 않도록, 내 마음이 상처받지 않도록 이렇게 떼줘요. 뭐 이것도 괜찮은데? 그래서 이렇게 붙인 다음에 한 번 더 이 부분, 요런 부분, 요런 부분을 잘 붙여줘야 돼요. 이렇게 됐어요? 그럼 이제 뭐 거의 끝난 거예요. 스카치 테이프로 위아래를 혹시라도 번질 가능성을 제거하기 위해서 스카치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줘요. 살짝만 붙여줄게요. 그리고 요 부분, 요 부분을 이제 요거 스피드볼, 요거 이제 실크 스크린용 잉크예요. 패브릭 잉크. 우리가 보통 흔히 입는 티셔츠에 프린트된 것들이 이런 잉크로 프린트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열어보면은 이렇게 제가 좀 쓴 건데, 이건 이제 뭐 화방이나 뭐 알파문구 뭐 이런 데 가면은 좀 큰 곳에 가면은 색깔별로 많이 팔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파란색, 뭐 이게 막 형광색 막 이런 것도 있어요. 해보시면은 특이하고 괜찮은 그런 색깔을 보여줄 겁니다. 요 잉크를 여기다 바르고 이걸 말린 다음에 떼어내면은 제 로고 티셔츠가 완성이 되겠죠. 제 로고 후드티. 그래서 요 잉크를 바를 때 어떤 걸로 바르느냐, 그냥 스폰지 같은 거 있죠. 이거 수세미 그거 그냥 스폰지 뒤에 있어갖고 그냥 이거 갖고 왔는데, 요걸로 이렇게 촉촉 해갖고 톡톡톡톡 이거를 한 두세 번 정도 얇게 얇게 이렇게 톡톡톡톡 발라주면 될 거예요. 너무 잉크 막 묻혀가지고 막, 막 이러면은 이 안에서 번질 수가 있겠죠. 여러분 좀 주의하셔야 될 게, 이 잉크를 어디 한 군데에 살짝 좀 짜고 좀 덜어내서 여기 반경에서만 이렇게 놓으세요. 막 했다가 막 여기 막 묻히고 막 이러다 보면은 막 나중에 막 여기 막 요런 데 묻고 손 묻고 막 난리 나거든요. 그런 걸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푸겠습니다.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짰죠. 이제 요걸로 문질러서 톡톡 찍어줄 겁니다. 이렇게 붙이고 여기다 좀 이렇게 할게요. 요렇게 잉크를 바르고 여기다가 톡톡톡톡 발라줍니다.
좀 잉크를 묻혀가지고 실크 스크린에 이렇게 밀듯이, 실크 스크린도 이제 squeegee로 이렇게 밀거든요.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잉크를 발랐고 이제 말려야 됩니다. 요거 분명히 이렇게 또 성미가 급하신 분들은 어, 어떻게 프린트 됐지? 안 됩니다. 안 돼요. 우리는 인내해야 합니다. 인내의 과정은 길고 씁니다. 하지만 그것을 쟁취했을 때는 굉장히 값진, 뭔가 굉장히 값진 행복을 얻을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기다립니다. Waiting, waiting for you. 아니, waiting for you가 아니고 굉장히 금방 말라요. 그래서 이거 마르는 동안에 저 이거 주황색도 같이 샀거든요. 이 주황색도 한번 해보려고요.
Three, two, one, fire!
오, 아, 끈에 묻었어. 아, 이렇게 이렇게 좀 묻기 시작하면 끝도 없어요. 어딨냐? 어, 이렇게 묻기 시작하면 끝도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 이렇게 된다고요, 여러분. 제가 일부러 이렇게 여러분 고생하시지 말라고 이런 상황이 생긴다는 거를 제가 몸소 이렇게 보여드린 겁니다. 저 알코올 솜으로 닦았어요. 여기 끝에가 묻어가지고. 이런 걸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잉크가 있기 때문에 괜히 이걸 옮기고 막 이러면 안 돼요. 제가 이렇게 닦았잖아요. 그럼 분명히 이렇게 손에 조금씩이라도 묻을 수가 있어요. 이걸 이제 파악하지 못하고 막 난리 나기 시작하면 끝도 없는 겁니다. 우린 늪으로 빠지는 거예요. 하지만 다행히도 안 묻었지롱. 이렇게 하나 만들어 보는데 참 이렇게 프린팅에는 인생이 담겨 있다. 우리의 희노애락 이런 것들이 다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이건 예술이에요. 이 지금 후드티 하나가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까, 여러분. 말 나온 김에 요 알코올 솜 있거든요. 요거 요거 굉장히 좋습니다. 요 약국에서 파는 건데 대일 알코올 swab이죠. 요거 하나 사놓으시면은 요 박스로 파는 거거든요. 몇천 원에. 뭐 키보드, 핸드폰, 카메라 뭐 이런 것들 다 닦을 수 있어요. 먼지 제거하듯이. 소독도 되고. 깨알 정보였습니다. 네, 말랐나 한번 핏줄을 한번 대볼게요. 마른 것 같습니다. 제가 온풍기에 이걸 가까이 대가지고 좀 말렸어요. 그래서 이제 개봉의 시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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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오호, 오호. 이렇게 프린트가 되었습니다. 어, 나름 괜찮은데? 띵크업아웃.
짠. 네, 이렇게 나만의 티셔츠, 나만의 후드티를 만들어 봤습니다. 어떠셨나요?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죠? 유념하셔야 될 거는 잉크를 바를 때 이제 손에 묻는 것, 뭐 이런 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다 말리신 다음에 열 처리를 꼭 해주시고요. 이렇게 한번 재밌게 자신의 티셔츠를 여러분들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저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띵크어바웃의 grdnrush였습니다. 띵크업아웃.
Oh, you must yodel again for me often, now that I know you do it so well. This is the end. What nonsense, Don. Why, I fixed you up last night, and I'll do it again. I'll